에이, 기물이. 약간 좀 패주고 못 들어오게. 어?
우리 둘 다 바로 숭고한
나이스! 이거지! 아!
함께하는 거야.
어, 라칸 킬이다! 다행이다. 진짜 이거는 셋 다 잘해서 된 다이브야. 한 명이라도 좋았으면 이거 진짜 날아갔었어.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리의 역사는 존재해.
따라오지 마, 이 새끼야. 그렇지! 뭐야? 한네이마 어! 안 기모지?
죽음에서 생
맞나? 아씨, 이게 안 나.
뒤돌아보지 마, 아펠리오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밤으로부터 쫓겨나가 영혼을 위하여 기도해.
나이스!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어휴! 아유, 이게 팀이지, 씨발. 어. 진짜 그렇게 잡아줬어야지. 내가 얼마를 썼는데, 라이엇에. 사실 베인인데 라칸 한 게 좀 에러야. 구데기 조합이야, 저거. 저렇게 하면 조합 짜면. 차라리 브라움을 하지, 할 거면.
무기
아니, 절로 도망가? 와, 딜 뭐야? 아, 알리 일로 빼지. 알리 절로 뺐으면 하나 더 잡았을 것 같기도 한데. 이럴 땐 그냥 올라가 주는 게 좋습니다. 늦더라도. 어차피 다이브 당하고 거든요. 그렇지!
숨결로 빚어지는 거야.
적을 처치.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레드 먹어야지. 아, 니 레드 쩔더라, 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좋아. 아, 연패 좀 끊자, 진짜로. 나이스. 좋아요. 역시 못해. 베인인데 라칸을 뽑은 것부터 잘할 수가 없어. 못하는 애들이 픽부터 못해요. 그래서 내가 dodge를 하라는 거예요, 픽창에서. 조합 구리면.
필요한 건 얼마나
아, 좀 별론데?
그렇지!
오늘 주말 롤이라서 와줘서 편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요네! 야, 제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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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스 잘리잖아! 아이고, 씨발. 깔끔하네요.
달빛.
캐리. 아, 좋았다. 진짜 삼일 얼굴 존나 탐욕스럽게 생겼다, 이거. 진짜 존나 탐욕의 하, 욕망의 항아리네, 그냥. 어. 여기서 딱 이빨 보이게 웃고 있었으면 욕망의 항아리, 진짜. 국밥집 아줌마가 생겼다고? 뭔 국밥집 아줌마가 이렇게 생겼어. 국밥집 아줌마가 금가락지를 손에 주렁주렁 달고 있어? 그 술집 마담이, 마담 아줌마가 그러지 않을까? 국밥집 아줌마는 난 그런 사람 본 적이 없는데? 존나 친근한 이미지인데? 어.
국밥집 아줌마가 저렇게 생겼으면 시바 그냥 셔터 내려.
셔터를 왜 내려, 미친놈아. 야튼 좀 그만 보세요, 제발. 진짜 님들 내가 너무 더러워요. 풀! 풀 이, 풀 이. 어, 좀 욕심인데, 이거? 그렇지, 카리마! 응, 안 맞아. 이 기본 스킨이 낫고. 어, 아, 이 세트가 먹냐, 이거를? 아, 이러면 너무 가투잔데? 아이고, 죽었다. 어, 아.
당했습니다.
지원이 형 첫 도네이션이야. 유튜브 유입이고 인사 후에 천원어치 해줘.
그냥 유튜브만 봐라, 십년아.
저는 고맙습니다.
미안한데 너 같은 그지는 유입 안 되는 게 더 이득임.
야, 왜 그래?
리을이으키.
컨셉, 컨셉질 아니야, 저거. 아, 왜 이렇게 화났어? 무서워서 돈에 하겠나, 이래가지고. 좀 시원하긴 했어. 라고 할 뻔. 음, 장난이고요. 예, 좀 자제해주세요. 나이스! 하고 있는데. 어디로 도망가? 밑으로 와야지, 임마!
적을 처치.
본심 자꾸 나와서라고 할 뻔 리을이 크크.
되죠, 이 새끼야. 자, 진 위험하죠? 자, 과연 저희는 킬을 딸 수 있을까요? 아!
아, 까비. 오! 어우, 쉣.
이름 드는 거 맞지? 예.
아, 이거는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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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적을 처치.
너무 안 좋아, 너무 안 좋아. 아! 저, 저, 자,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도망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적을 처치.
센스 뭐야? 야, 유령 보내기 오졌다. 아, 빨리 세라핀 죽이고 싶어. 너무 띠꺼워. 자, 우리 팀이 지금 쌈 싸 먹습니다. 오! 맛있겠다. 아!
적을 처치.
기가 막히네, 맛이. 어, 하우츠, 하우츠. 아, 헤카림 잘하네. 아, 내 헤카림 안 좋은 것 같았는데, 뭐 이제 좀 생각이 좀 바뀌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새끼 고수인데? 이 새끼 좀 치네? 노노노노노노! 아, 던지면 안 돼, 얘들아.
되었습니다.
아씨.
화난 어
아, 존나 아프네, 미친. 나이스. 아니, 헤카림 진짜 잘한다. 맘에 든다. 나이스. 가는 중. 쉣. 가죠.
내 마지막 연인은
뭐냐, 이거? 아, 세라핀 시체구나. 쟤, 쟤 시체가 저렇게 나오네?
지환이 형, 나 이번 돌아오는 월요일에 군대가 다녀와도 있을 거지?
아, 마, 고맙습니다. 그럼요. 잘 다녀오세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저녁. 야, 다 했네. 어.
다른 내 고향을 불태워버렸어.
헤이!
그러니 내가 누굴 따르라고 기대하지 말라고.
고맙습니다. 다 했어, 임마. 어. 뭘 다 해? 하지도 않았는데. 라고 할 뻔? 뭘 그때는 플레이야. 뭐 개 같은 소리 하고 앉았어. 암만 못해도 다 밑으로 안 내려가. 집중하자. 질 수도 있어. 아니, 이걸 가자. 아, 부르자. 쌈 보자. 이거 발언으로 쳐 부르고 쳐서 오면 쌈 보자고. 와야지. 안 와?
아! 야, 이거 템도 뺏어? 아니, 잠시만요. 저 내 아이템 효과도 뺏어? 그건 몰랐네?
지환이 형 나 다음 주.
아, 저 카운터가 템 다 파는 거라고? <laughs> 그거 씨발 게임 지잖아. 어, 연계. 어우, 깔끔해.
내가 선택한 삶이야.
기가 막혔다. 근데 니달리 뺏으면 쿡어품 못 쓰잖아. 그게 쓰레기 아니야 그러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 씨발 제일 잘 끄는 니달리인데 뺏으면 아무 소용없네. 아 씨발. 아 잠깐만. 야, 나 이거 왜, 나 안 죽었는데 나 왜 뺏겨? 나 안 죽었잖아 아직. 나이스. 그렇지. 아니, 얘 여행을 떠나네? <laughs> 그렇지, 좋아요. 아니, 세라핀 딜이 왜 이렇게 세? 흐르는 물에 지팡이 이런 템이 있구나. 어, 나 이거 롤하면서 처음 보. 흐물지. 주문력, 주문력이 증가합니다.
형 나 생일인데 혼자야.
피난 꼬리표가
아.
유광아 생일 축하해.
바로 내 힘의 원천이지.
코인 해줘.
어, 유광아 생일 축하한다. 오래오래 건강하자. 근데 이름이 유광이네. 어, 발음 잘못하면 요강인 줄 알겠다, 야. <laughs> 라고 할 뻔. <laughs> 나한테 축하한다, 생일.
내가 돈과 어깨
좆까 씨발, 니네 나한테 주지안이라 그러잖아. 씨발 제일 쓰레기 새끼들이야.
전와 그 짜증나게 구나 달라들었지.
지들을 하면서. 오우 쉣! 좋아요. 잘했어. 좋았다.
날 가로막을 순 없.
나 유튜브에서 그거 봤는데, 그 해병대 할머니가 계시더라고. 몇 기였지? 삼 기셨나? 오 기셨나? 어, 막 그 육이오 때 해병대 자원, 자원입대 하셨댔나? 뭐 그 있던데? 사기인가? 아, 봤어요 님들 그거? 사기지?
프로젝트 코드
아니 나는 사급이라 못 가요. 해병, 해군대.
죽음과 그림자는 늘
아, 해병대. <laughs> 뭘 나한테 왜 안 갔냐 그래. 너도 안 갔잖아 해병대.
오직 힘 그리고
아 씨발. 아이 씨발. 아유 씨발.
진실을
아 존나 빡치네. 욕 좀 그만해? 아니 여기 나오는 게 어떡하라고. 이런데 여기 어떻게 안 나오냐고. 아, 갈리오 옆에다 멀뚱멀뚱 쳐다 안 보는데.
이건 조금 맛있겠는데?
쓰러질 수 있다는 이거다.
앙! 오이시 하우츠.
들의 비밀을
아유, 이것도 맛있겠다, 야.
넌 오작동 그
먹고 싶지. 아, 이거 안 들어오네? 들어와서 힐낚시 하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들아, 왜 그래?
다물게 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들아. 아, 씨발. 아, 이 그부 미친 새끼네, 이거? 아니, 이걸 땅굴을 파고 있네?
이 세상에 남은 마지막 보루가 바로 나다.
어, 다행이다. 와, 저 못 땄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아, 근데 얘 좀 선 넘게 크는데? 야, 너무 잘 크는데, 쟤? 이거 따야 돼. 이거, 이거 못 따면 좆된다, 이거.
목표 파괴.
아, 왜 하필! 아, 왜 리오가 이거를. 아, 저거는 괴물인데?
적을 처치.
나이스! 아이고, 아까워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들은 내 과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Triple kill.
그렇지!
지금이다. 네 코드를 파괴해주지.
기아비.
복수심.
다 잡아, 다 잡아!
자비라는 가면으로
퇴전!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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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무경화.
그렇지! 감이 좋구만, 이 친구. 어우, 삼천 원 있다. 아! 꺼져!
파괴했습니다.
어? 응, 집 먹을 거야? 미친년이네, 저거. 존나 세겠다, 이제. 사미라 까불면 뒤집니다, 이제. 거리 주면 바로 사망. 씨에스 먹으러 온다. 사망. 아, 이거 뒤에 뭐 있는데? 이렇게 나댈 수가 없어, 얘네가. 뭐가 있어, 이거는. 이거 봐, 이 개새끼 저거.
아니 이게 벽궁이 안 돼? 아씨.
아까는 탑 기분 안 좋더만 지금은 좋네.
어? 아, 다 딸핀데. 아니 이런 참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이, 어둠 사냥꾼에게서 도망칠 수 없다.
지환아, 나 진짜 미친놈인 것 같아. 정신 차리라고 욕해줘 심하게.
뭘 정신을 차려. 그냥 그러고 살아. 남이 정신 차리라고 차릴 게 아니야. 살다 보면 자기가 차려야지. 아, 왜 또 던져요? 어? 아, 망했는데 이거? 여기라도 여기라도.
제압되었습니다.
야, 얘라도 살려, 얘라도 살려. Hi? 씨발. 아! 아, 이거 바론 가는 것 같은데? 막아야 돼 저거는. 아... 아, 얘네 또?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가 아니라 조금 빠져봐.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발, 정신 나갔다 챔프 저거 진짜로. 힐을 써야 돼 이걸 내가. 용 준비해. 던지지 말고. 아, 또. 아, 얘네 오늘 진짜 왜 이렇게 주체가 안 되냐 애들이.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베인 철갑궁은 좀 그럼.
와, 가가지고 노네 그냥. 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 아니, 아, 와든가 보네. 아, 나이스. 야, 핑퐁 좋은데? 그렇지! 진짜! 믿고 있었다고! 좋아요. 야, 둘이 그냥 영화를 찍는구만. 하여튼 선역 포식자 둘이 아주 그냥 적폐야, 적폐. 다 해먹어 그냥. 그렇지. 저 죽여버려, 저 짱년 저거. 아, 쉣. 아, 진짜.
적을
어, 어, 와!
되었습니다. 마무리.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잠깐만, 치는데? 아, 근데 그거 존나 세겠다. 큰일 났네, 이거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갈게. 나 원딜은 가야 돼. 타워 부셔야 돼. 끝낼 수 있나?
남.
아, 못 끝내겠다. 아, 이거 한타를 또 해야 되네. 나 마나 딸려, 진짜로. 갈리오는 들어가.
마나가 딸리긴 뭐가 딸려 돼지 새끼야. 카밀한테 가만히 있어. 뒤질 거면서 크크.
응, 멸침. 오, 쉣! 에이서, 아이고, 시원하구만! Pentakill! 어. 야, 카타가 사기긴 하다, 지금 보니까. 캐리. 와, 씨, 야무지네. 어. Carry, carry, carry! 십 캐리!